그냥요. 얕은 데 있을 것 같아요. 얕은 데 있을 것 같았습니다. 네. 없네. 일단 다시 킵. 어우, 추운데? 어우, 야, 가기 싫은데? 어우, 씨, 집에 갈까? 추운데? 어우, 씨. 추운데? 야. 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한 마리 개통하는 겁니다. 얼마나 빨리 한 마리 잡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중지하고, 뿅. 돌게 발견했네요. 돌게. 쉬워, 뭐냐. 돌게 잡는 거 쉽죠? 넣고 찝으면 돼. 야, 내가 오늘 널 잡을 거야. 이렇게. 야, 이 새끼야, 어디 갔노? 마. 부아! 잡았습니다. 돌게. 이 정도쯤이야, 뭐. 이 정도쯤이야. 어? 밥이죠. 여기 안에 톡! 빨리. 좋아, 좋아. 저 정도면 돌게. 예, 민꽃게죠, 민꽃게. 먹을만 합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아주 좋아요. 털게 새끼, 우와, 너무 귀엽다, 야. 잡지 않습니다. 다스. 어? 낙지 아이가. 아, 낙지 맞네. 야, 이래 있으니까 이거, 씨, 찾을 수가 있나, 낙지를. 어, 야. 이거 임마, 그래 있으면, 어? 내가 그거 잡을 수 있니? 어? 이 풀숲에 다 이래 있으면 내가 못 잡잖아. 어? 잡았네, 그런데. 고마워. 어, 야야야야, 세다, 세다, 세다. 아, 아이고. 이거 어떻게 된. 낙지 한 마리. 아이고. 어, 야. 아휴. 어? 낙지 한 마리 더 발견합니다. 보여줘, 여기. 헛. 도망간 거 잡았네요. 낙지. 이야, 새끼 낙지. 이게 세발 낙지, 세발 낙지. 아이고. 아이고, 걷는 게 힘드네요. 아이고. 일단 득템. 들어가라, 임마. 들어가, 씨발. 아, 야, 들어가. 들어, 가, 라, 야, 임마, 어이, 이씨, 이씨. 아이고, 낙지 두 마리. 아, 힘들다. 아우, 씨.
어? 이게 무슨 움직인데, 어서? 탈게네. 있네, 여기 있네. 에이, 탈게네, 탈게. 야, 이 정도면 이거 중짜 되겠다. 예? 먹을만 하네요. 이 정도면. 아, 여기 이런 게 있네. 아니, 이렇게. 갑니다. 아이고. 민꽃게입니다, 민꽃게. 민꽃게 두 마리. 일단, 경견 새끼부터. 작다. 이놈부터. 민꽃게 여기. 여기 자, 이렇게. 잡아서. 아, 이렇게. 아이고. 또 통으로 식행. 헹구고 다시 식행. 야, 이거 해삼. 소란 것 같은데? 소란 것 같네요. 살아있나? 살아있네요. 소라를 한 마리 득템했네요. 소라. 그리고 요거는 해삼. 해삼을 살려주고 소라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소라. 득템. 뿅. 여기 또 해삼. 해삼 있고, 해삼 두 마리. 어? 소라 살아있는 건가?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살아있네요. 살아있는 소라. 총 소라 두 마리 잡았습니다. 이 뭐니 이거? 야, 너 뭐냐? 뭐니 너? 야, 마. 아, 두 마리. 좋았어, 좋았어. 소라 두 마리. 저기, 와, 보일살라나 모르겠네. 두 마리가 같이 있네요. 여기 소라랑 골뱅이랑, 예? 두 마리가 같이 있어요. 이거 일단 소라, 이거 골뱅이, 이거 골뱅이. 일단 골뱅이부터 잡아볼게요.
이 골뱅이 올리고, 그리고 이 소라, 야, 어디 갔노? 여기가. 어씨, 아닌데? 오망했다. 이거, 아, 찾았네요. 소라. 아이고, 소라 3마리, 골뱅이 1마리. 아까 전에 골뱅이 안 잡았는데 잡을 걸 그랬네. 예. 낙지가 있습니다. 낙지가 한 마리 더 있어요. 오, 어디 가니? 유후. 잡았습니다. 낙지. 낙지가 있네요. 있기는. 있어요. 낙지가 있습니다. 오늘 좋았네요. 깊이 있었네, 얘가. 이게 뭐지? 어허. 낙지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얼른 놔두고. 대체적으로 모래 속에 있는 골뱅이가 많네요. 또 골뱅이 여기 한 마리 더 모래 속에. 자, 놓고. 와, 이거 저기 꽤 큰 소라가 있는데 이걸 뻗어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휴, 씨, 뻗어지나? 아, 깊다, 깊다, 씨. 깊다. 잡았습니다. 오, 잡았다, 잡았다. 뭐 살아있을 거야. 안 봐도 되지 뭐. 살아있지 뭐. 아, 살아있을 겁니다, 분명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이 더 빠져야겠다, 여기. 소라 같은 골뱅이가 한 마리 더 있네요, 저기. 일단 올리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골뱅이. 아, 골뱅이네. 아, 쌍골이네요. 아, 소라랑 쌍골. 쌍골. 어디갔냐, 내 조가통. 넣고, 또 전진.
또 발견했네. 이거 소라가 좀 있네요. 또 소라인가? 일단 이거 잡아보고. 이거 소라 있죠? 소라. 전 소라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소라 한 마리 또 잡았네요. 소라가 좀 있네요. 있어요. 뭐냐, 씨. <laughs> 일단 소라. 통안으로 뻥! 좋았어. 응? 뭐지? 털게네요. 여기 털게. 크다, 털게. 근데 이 털게는 크네. 오, 자식이 좀 되네요, 털게가. 오예, 털게. 털게 두 마리 잡았는데 두 마리 다 커요. 일단 털게. 누가 통하네. 짠. 또 발견, 씨. 또 소라네요. 또 소라요. 여기 톡 잡아서, 이거 없는 것 같다? 있나? 아, 있네요, 있네. 소라 축하합니다. 소라. 이 정도면 선방하네요. 자, 넣고 이거. 응? 아이고. 자, 민꽃게입니다. 민꽃게. 민꽃게. 예. 이 새끼. 쏙박! 민꽃게. 클리어. 야, 수초, 수초, 수초. 아씨, 야. 응, 뿅! 들어가, 임마. 됐어. 이게 있는 거냐? 이게 피조개였나? 어이씨, 죽었네. 장난 아니야. 어? 그 순간 꼭 민꽃게가 나왔습니다. 빡! 봐라. 다리만 움직여도 난 알 수 있지. 움직이지 말라고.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거 그냥 지나가려다가 봤는데, 예? 이런 소라는 없을 거예요, 아마 100%. 볼까요, 한번? 없을 텐데. 이런 소라는 약간 이끼 끼고 이런 거 없을 거예요. 볼까요? 볼까요? 역시나 죽었네요. 이런 소라는 없어요. 안에 있는 적이 없었어요. 응? 골뱅이. 언제나 발견하는 골뱅이. 하, 이게, 아우, 참. 예? 야, 야, 야. 야, 좀, 이거 너무 많이 잡았어, 요즘. 아, 참. 통하네. 골뱅이 이거는 희한하게 생겼냐? 얘도 골뱅이네요. 골뱅이. 예? 여기는 골뱅이가 왜 이렇게 생겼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오씨, 불안한데. 일단 톡. 꽁. 아, 여기도 골뱅이인데. 깊은데? 그래도 한번 잡아볼게요. 역시 커, 길어. 잡았어. 얘들이 골뱅이들이 힘발이가 없어요. 물이 들어가서 그런 거야, 여기. 저 물길 딱 맞고 나서 망했어, 여기. 일단 톡, 똥. 에이, 낙지도 없고. 어? 우와, 이 큰데요? 보여요, 지금? 보이세요? 보이는 사람 있을라나? 막 숨, 금방. 바깥이 엄청 커요. 꺼내볼게요. 알아서. 일로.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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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아, 잡아! 아, 역시. 우와, 우와, 오, 새끼. 힘세다. 파. 이 새끼 아마. 야, 이 큰데, 이 정도면 커요. 와, 민꽃게, 민꽃게. 민꽃게로 불러야 돼. 자꾸, 뭐, 희한한 이름 부네. 하여튼, 대항 민꽃게입니다. 오늘 잡은 것 중에서, 본 것 중에서 제일 큰 거. 운이 좋았네요. 수초 밑에 있었어요. 일단 팍, 딱, 딱 넣고. 이래서 조가통이 좋아. 이게 무슨, 원래 해삼 안 찍는데 색깔 좀 특이하네요, 이거. 특이하네. 야, 마. 뭐지? 무슨 색깔이지? 색깔이 특이해요. 꺼내보는 것도 갈색이네. 나 이거, 씨. 탱글탱글탱글. 그래.
아, 이 수초밭에서 찾아내는 것도 영하겠다. 어? 야, 이거. 아, 맞는 것 같은데. 살아있나? 아, 살아있다. 아, 새끼. 아, 살아있네요. 와, 찾아냈다, 씨. 와, 예, 예. 아, 이거 몇 마리지? 이제, 잠시 중간점검. 중간점검을 하겠습니다. 딱. 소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이거는 7마리가. 아, 참네, 이거. 아, 가자! 어, 저, 맞네. 아, 씨. 찾았다. 보세요, 이거? 이거. 두 마리네요. 작공. 오예. 7마리 아까 전에 8, 9마리. 8, 9마리입니다. 우와, 무겁다, 씨. 오, 손맛. 아, 쩔어. 야, 싱싱한 놈으로. 8, 9마리입니다. 아, 힘드네요. 아, 이제 빨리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춥다. 아, 이거 줌이 이렇게 안 맞냐. 가자. 어, 좋은 것 같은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네. 그래. 그래. 우와, 크네요, 이거는. 이야, 입 다문다. 우와, 잘 살아줬다. 고마워. 곧 내 배로 들어가겠구나. 맛있게 먹을게. 자, 어, 뚜껑이, 야, 뚜껑이 왜 닫혔냐? 아우, 씨, 뭐, 아우. 야, 있다. 아니, 여기도 있네. 여기도 보이죠? 여기 흙 속에. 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있네, 있네. 있어, 있어. 있어요. 저기 또 있다. 대박. 대박, 두 마리네요. 이렇게. 이것도. 이상 뭐 물고 있네요. 뭔지 몰라도 두 마리. 한꺼번에 집어서. 안 되네. 한 마리. 자, 두 마리. 아이씨. 어휴. 근데 이거 개조개 이거 살아있는 건가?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 죽은 거 같죠? 죽었네요. 에이. 크네. 아휴, 뚜껑 열어놨고, 일단. 뚜껑. 아이고. 이거 잡아야지. 좀 크네요, 이거는. 아빠! 아, 새끼. 놓칠 뻔. 하지만 놓치지 않지, 나는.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씨, 이거 무섭다. 손으로 잡아요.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야, 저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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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이건 크네. 보자. 야, 야, 이 큰데요, 이거는? 우와, 무겁다, 무겁다. 우와, 크고 무겁네, 이거는. 이야. 와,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 우와. 장난 아니다. 좋았어, 좋았어. 득템. 일로와. 우와, 우와, 진짜. 와, 무거워, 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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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또 크네요. 머리 좀 먹고 있다. 보이죠, 이거. 짭짭짭짭짭, 짭. 마. 야, 아야. 우와, 이것도 크다. 오, 그 근처를 한번 더 살펴볼까? 이야, 이것도 크네요. 우리 좋네요, 오늘. 우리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 무겁다, 무겁다, 이게. 와, 이거 오늘 넣자, 그냥.
왕골뱅이, 왕골뱅이, 왕골뱅이 한 마리 잡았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이 들어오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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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까치발을 세우고 하고 있습니다. 아유, 무씨, 꽁치가. 놓고 가자. 오늘 이만큼 잡았는지 한번 볼까요? 아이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오늘 잡은 것들입니다. 어씨, 낙지 한 마리 도망갔어요. 어씨, 어떻게 도망갔지? 짜증나네, 진짜, 씨. 아유, 그래도 오늘 고생 많이 했지만, 많은 만족.